자, 제가 선수 귀마네요. 아, 역시나 귀마가 그냥 나오죠. 전적이 엄청 많이 두셨다. 정말 많이 두셨네. 그냥 평범하게 진마가 한번 나가볼게요. 예. 아, 이제는 찾길 여네요. 자, 그럼 이제 정형포진 대 변형포진을 둘 것 같은데, 예, 여기 나와야죠. 여길 안 나오면 여기를 씌웠을 때 이 차가 좁아서 위험해요. 그래서 지금 진마가 나오는 거는 진마가 나오는 거나 아니면 차가 여기 나오는 거 거의 두 가지가 절대수입니다. 아니면 이제 차를 한 칸 올리는 수도 있긴 한데, 자, 장군 쳐야죠. 이럴 때는 장군을 먼저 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상도 빨리 나가서 이제 병을 어떻게 용수할지를 물어봐야죠. 보통 올리거나 아니면은, 예, 올리는 게 보통이고, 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상이 여기 들어가요. 들어가면은 차가 올라올 때 이 포가 이제 이렇게 상을 취하고, 그 다음에 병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상을 잡고, 그런 변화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냥 평범하게 귀마가 나가서 저도 뭐 크게 뭐 문제는 없어요. 예. 이렇게 두는 프로기사분들도 많습니다. 예. 항상 뭐 상이 들어가서 이 상상 교환하는 게 정답은 아니라서. 자, 그리고 한번, 예, 궁 한번 내려볼게요. 그쵸? 예, 화살표 제가 업데이트 했습니다. 궁을 내렸다는 거는 이제 차를 한 칸 올려서 요쪽을 쏘겠다는 거기 때문에, 예, 요런 거를 좀 생각을 해야 돼요. 궁을 내렸을 때 수비하려는 게 아니라서. 근데 지금은 보시면은 중앙병이 우진으로 갔죠. 중앙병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중앙병이 어디로 움직이느냐, 그거에 따라서 좀 이분은 공격하려고 양상을 이제 뽑아 올리려고 하는데 그만큼 이쪽이 약해졌어요. 중앙병을 이쪽으로 쓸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조금 더 달려갈 맛이 나죠. 확실히. 한번 가면은 무조건 잡히죠, 지금은. 네, 이건 공격을 하겠다는 의도기 때문에 공격 대 공격이죠, 그러면은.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의식을 했어요. 상대가 잠깐 생각을 하는데, 달려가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 달려가는 거는 뻔한데 상대가 한번 생각하다가 이제 상이 나왔거든요. 여기를 달려가면은 포가 여기를 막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수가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합니다, 사실은. 그래도 한번 가볼까요? 가면은 자, 상으로 여길 때리고 마가 요렇게 들어가서 여기 병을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이분은 이쪽이네요, 이쪽. 이분은 이제 여기는 내주고 우진을 털겠다. 아, 그럼 어마무시한 지금 계획이 있어요. 자, 갈 길 갈지 아니면은 여기를 한번 방어를 해주고 갈지, 그게 좀 고민이 되네요. 이 방어를 한다면 이제 포가 앞으로 넘겨가지고 상벽을 막는 거죠. 네, 포가 한 칸 넘어서 상벽을 막는 건데, 먹고 가죠 뭐. 예, 아니, 맞고 가죠, 맞고. 이거는 이제 이거를 면포를 올린다든지 이렇게 해서 얘를 쫓고 상으로 여기 가격한다는 건데, 자, 이걸 먼저 먹어야죠, 이거는. 아, 역시 강하게 올리네요. 근데 지금은 아, 요런 형태 정말 많이 나오는데, 한번 이게 지금 궁중포를 할 수도 있어요. 두 가지죠. 궁중포 아니면은 여기, 예, 면포 두 가지인데, 요런 형태가 정말 많이 나와요. 그냥 제가 의도적으로, 사실은 궁중포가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궁중포를 할까요? 예, 왜냐면은 궁중포 하면 이 포가 이쪽으로 넘어올 자리가 생겨가지고, 아니, 상황에 따라서는 뭐 어쩔 수 없으면 뭐 궁중포라도 해야죠. 요런 형태에서 장군이 아프다는 거, 장군이 아프다는 거 항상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 네. 자, 장군 치면은 일단 응수타진 해야죠. 장군 쳐가지고 이제 장군 치면은 여길 갔을 때 크게 궁을 내리거나 아니면 사로 올리는 건데, 궁 내리면은 이제 상장군이 이 자리가 너무 아프고, 사로 올리면은 긴상 떴을 때 상이 다시 맞고 차가 여길 먹고, 그러면은 궁을 내려가고 먹고 닫고 닫고 다 죽네. 많이 죽네요. 이 형태를 알아두시면 정말 유용합니다. 예. 여기를 받아주는 게 아니라, 물론 받아주고 가도 되는데 받아주면 좀 늦을 수 있어요. 상대가 사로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궁을 이쪽으로 튼다든지. 지금 안 먹고 장군을 먼저 쳐서 응수타진하는 게, 자, 지금 먹으면은 아마 어떻게 둘려나? 포를 넘길라나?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바로 뜨죠. 근데 먹는 게, 여기를 가면은 마가 요렇게 가면서 차를 걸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달라고 가면 여길 때리고 이쪽도 좀 무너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챙기고 가죠. 예, 공짜라서 챙기고, 여기가 너무 매력적인데 마가 이렇게 와가지고 차를 걸고 그러면 이제 여길 때리고 먹고 여기도 먹고 들어와가지고 지금 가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자, 양거리죠, 양거리. 사랑 면포인데, 그러면은 이렇게 두면은 차가 이렇게 말을 달라고 하면 되겠죠. 마가 이동하면, 아, 이것도 가능한데 궁을 내린 한수네요. 자, 이것도 먹고, 문제는 이 조를 올렸을 때 마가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죠. 이쪽에서 확실히 피해가 너무 큽니다. 이거는 사랑 포랑 둘 다 지키는 방법은 없어요. 둘 중에 하나는 포기했어야 되는데 면포를 죽일 순 없으니까 살을 그냥 죽인 건데요. 이러면은 이제 피해가 막심하죠. 근데 이분이 선수로, 아, 이걸 선수로 뽑는구나. 그러네. 요건 있네. 요거를 생각하고 하포를 했구나. 아, 형태가 좀 나쁘긴 해요. 그러면은 점수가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점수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마 죽이는 거 정도야 뭐. 근데 갈 자리가 별로 없네요. 그냥 대차로 풀겠습니다. 마가 죽긴 하지만은 어차피 상도 이거를 먹는 순간에 상사대가 되는 거기 때문에요. 아, 여기를 또 안 먹네요. 먹으면 장군 치고. 일단은 막아야겠죠? 형태가 약간 불안합니다. 네. 제가 공중포로 이제 형태 무시하고 버티는 장기를 뒀기 때문에 점수는 많이 따라잡았는데 형태만 살짝 수습을 하면은 뭐 전혀 불만이 없죠. 자, 이럴 때는 뭐 공격적으로 귀마가 나오고 여기 때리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쵸? 그래서 여기를 이제 먹을 수 있잖아요. 때리면서. 아니면 앞으로 나오나요? 앞으로 나오는 것보다는 이쪽으로 나오고 이쪽으로 나오면 이렇게 막아야 되고, 아, 이 자리 오네요. 뻔하죠. 여기니까 여기를 가면은 벽이 막히기 때문에 일단 중앙마가 나가고, 네, 중앙마가 나가서 이 자리를 못 오게 하고, 그다음 귀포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 자리를 간다든지.
네, 그렇습니다. 이거를 프랑스 제레미라고 그 프로 있어요. 프랑스 프로. 그 친구가 직접 개발한 건데 제가 부탁했더니 원격 지원으로 제 컴퓨터에 설치해 줬습니다. 이거를 제레미 친구가, 아, 재주가 남달라요. 예. 아, 이게 나오죠. 예. 요렇게 돌리면은 일로 가나? 자, 돌려 돌려 돌려. 아, 올리면 되는구나. 아, 올렸어야 되네. 그러네. 여기 올리는 게 낫네. 맞네요. 실수했네. 왜 돌렸을까? 예. 올렸어야 되는데. 궁중포가 안 좋아요. 궁중포가 많이 안 좋습니다. 지금은 포로 여기 때리려고 하는 건데 그냥 이렇게 상이 살아오면은 면도 약해지고 자연스럽게 상이 여기도 잡아주니까, 예, 잡아주죠. 아, 상이 잡아주는데 이러면 정말 둘 게 없어졌어요. 너무 그냥 횡해져서, 네, 1단 장기라서 횡한데요, 장기가. 가벼워요. 궁중포 풀어주면 되죠 뭐. 다 때려버리려고요. 궁중포도 풀고 워낙 물량이 많아가지고 이거 워낙 다 먹어버리죠. 상대가 둘 게 없어요. 아, 이거는 그냥 이걸 때리고요. 먹을 때 다시 장군 치면은 계속 기물 되는 거밖에 안 돼가지고, 그죠? 먹으면 되죠 그냥. 마 정도는 그냥 줘버려요. 초반에 그러니까 확실히 여기서 상이 여기 때렸을 때 안 받고, 이제 상이 여기 때렸을 때죠. 안 받고 이제 차가 여기 장군 치는 수가 그 긴 상 아니면은 궁 내리면 여기 상장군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자, 이건 여기까지 두겠습니다. 워낙 기물이 많이 주어가지고 장군 치면 뭐 계속 기물밖에 안 되죠.
10초 남았습니다.
자, 살짝 복귀 한번 해보죠. 찾길 열어도 되는데 항상 그 수는 너무 많이 제가 보여드려가지고 그냥 집마 나가는 수를 한번 더 봤는데, 자, 이럴 때는 크게 이제 여기를 씌우고 이렇게 굴복시키고 이렇게 두는 장기도 있어요. 이렇게. 예. 뭐 이런 식으로 가장 많이 두어지거든요. 이렇게 둬도 괜찮습니다. 급장기에서는. 왜냐면 이러고 차가 나가면은 아무래도 이쪽을 방비하기가 쉽진 않아요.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예. 근데 이것도 좀 잘 막는 분들은 구단에서 다 막는 방법이 있긴 해요. 예, 저도 후수로 이렇게 두는 거를 즐겨 하는데 다 대비책이 있긴 합니다. 예. 근데 급장기에서는 아마 이렇게 두면은 잘 못 막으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저는 이제 장군 치는 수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장군 치고 보통은 이거 들어가서 많이 두죠. 들어가고 뭐 한 칸이나 두 칸 올릴 때 먹고 교환하고 이런 게 거의 전형적인 프로 장기에서 많이 나오는 행마인데요. 먹고 이렇게 씌우고 뭐 이렇게 나가면은 뭐 이렇게 당긴다든지 아니면 올린다든지 뭐 단순하게 이런 식의 장기가 거의 대부분 이래요. 근데 이건 좀 어렵기 때문에 그냥 귀마 나가고 저처럼 귀이상 나갈 때 양차 합세해도 충분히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네, 득을 볼 수 있어요. 이 정도 더도. 그러니까 이 중앙병을 이쪽으로 쓸 때부터 사실은 요렇게 한 칸 올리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가고 예를 들어서 뭐 요런 식으로 하면은 요런 형태는 양차 합세가 안 되죠. 왜냐면은 이게 가면은 공짜일 것 같은데 요렇게 넘겨버려요. 넘기면은 뭐 요런 거는 그냥 이제 가볍게 장군은 받아주면 되는 거고, 먹으면은 여기를 먹으면은 이쪽은 차대예요. 예, 상이 있기 때문에 차대밖에 안 되고 결국에는 양차가 죽어버리죠. 예, 요런 형태는 양차 합세가 안 된다는 거. 예. 그래서 이런 형태는 쉽게 달려가면 안 되고, 근데 여기를 달려가는 이렇게 쓸어주는 순간에 양차 합세가 더 강력해집니다. 거의 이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뭐 요런 식으로 때리고 먹을 때 요렇게 잡아줄 수는 있나요? 만약 이게 잡아주면 그냥 때리고 둘 것 같아요. 네. 때리고 다 먹어버리면은 계속 선수 효과가 유지되기 때문에 여기도 선수니까 뭐 나오고 그러면은 괜찮은 것 같죠? 점수는 0.5점 차이밖에 안 나지만은 초에서 주도권을 잡고 두는 흐름이라서 이렇게 둬도 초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를 공격하자고 했는데 보세요. 실전에서는 제가 일단 지켰어요. 이게 맞는 게 싫어가지고 어차피 여기는 이제 잡혀있는 병이라서 여기를 찔렀을 때, 자, 여기서 이제 장군을 제가 쳤죠. 장군 칠 때 그러면은 사실은 두 개 다 싫다. 요것도 요게 있으니까 싫고, 가장 최악이죠. 궁 내리는 건 가장 최악이에요. 예, 이거는 뭐 정말 최악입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고, 예. 근데 둘 다 싫다. 그러면 이렇게 받아야 돼요. 예, 이렇게 받아야 되긴 하는데, 뭐 이거 때리고 먹고 둬도 되고, 먹고 둬도 좋죠. 예. 먹어도 계속 장기가 마찬가지예요. 궁 내리면 또 이수가 발생을 하고, 사로 올려도 또 이게 발생을 하고, 아무튼 이 양쪽 이 뜨는 상이 뜨는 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25수에서 1번 병은 어차피 죽었으니까 양포분할부터 준비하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여기서는 이제 공격을 하고 싶죠. 벌써 이거를 죽이고 싶진 않잖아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런 뒤 수순까지 알았다면은 뭐 이렇게는 둘 수 있는데, 이렇게 두면 다 죽으니까 사실은 기세상 이렇게 두기가 힘들죠. 이것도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때리면 아마 거의 받아줄 거예요. 보통 1단이나 이 정도 되면은 그냥 받아준다고 생각을 할 건데, 여기 응수타진이 장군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뭐, 그거 하나 보죠. 이거를 여기서 안 먹고 한번 떠볼까요? 여기서 이걸 저는 이제 실전에서 장군만 치고 그 다음에 먹었죠. 근데 여기를 먼저 뜨면은 요렇게 먼저 일단 막으면서 차를 걸 것 같아요. 차를 걸면은 여기 가가지고 이제 움직여주면은 이제 먹으니까 뭐 먹어도 되고 그런데, 이렇게 두는 게 더 좋았나? 이렇게 두고 여기 때리는 건 무리죠. 이게 장군이 먼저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두는 것도, 이렇게 두는 것도 좋았네. 저는 왜 이렇게 안 뒀지? 이것도 훨씬 좋네요. 예. 여기 때리고 뭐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런 거 먹고 요런 것까지 먹고 들어올 수가 있어서 그거 걱정했는데 뭐 괜찮네요. 이거는. 아니 뭐 지키고 와도 되니까. 예. 이렇게 두는 게 더 좋았네요. 네. 자, 이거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